로족 중독 아니야 이거? 보급 먹으려고?
로조광. 로조광 이리겠어.
뭐야, 창고 쪽으로 하나 가는데?
내 쪽에 하나 왔어.
어, 도토 있는데 하나 떨어졌다.
응, 내, 내 바로 뒤에 떨어졌어. 아, 이거 저 집 들어갔었어야 되네 그러면. 내 옆집 들어갔다. 요 집.
예.
이렇게 되면 내가 빨리 총을 먹어야 되는데 호신용 총이
필요 없어.
안 나왔죠? 도망갑니다.
옆집 들어갔다고? 옆집?
어, 초록핑이었어.
차고집으로 바로 붙어야지.
난 아무것도 없죠. 가방 하나 먹었습니다. 가방 조끼 구상. 티티 중.
럭키 럭키.
여기도 설마 친구 있나?
어, 여기 삼뚝이 있다고?
아이씨, 레다, 레다 홀로그램 섬광탄 뭐 정말 살상력이 없는 것만 나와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화장실 갔다 왔대? 나도 같이 푸시해야겠고.
제 친, 제 친구들도 있을 건데 왜 친구들은 또 안 보이냐? 어, 친구 붙는다. 이쪽에서 붙는다. 컨뎀 조심. 그쪽 아래에서 붙는다.
이 건물에 있는데? 내 앞.
초록핑.
다시 컴퓨 꾸며야겠다. 차고집.
아니, 노, 노란, 노란,
하나 기절. 걔 말고 다른 다른 애야, 다른 애. 어. 얘 말고 다른 애 또 있는 거야. 얘 바깥에서 따로 붙는 애가 죽은 거야, 얘 방금 전에.
노란 핑 있는 거야, 그러면?
어어. 먼저 간 애가 걔, 걔고 방금 잡은 애는 따, 또 붙는 애.
기절한 거 잡지?
안 보여. 어, 저기 있다. 똥간에 있다, 여기. 여기 똥간.
예. 내려가야지 나도.
한 대. 아, 빠진다. 빠졌어. 이, 한 이쪽으로 빠졌어.
확인.
방향은. 다시 왔다.
기절.
나이스. 나이스. 마무리. 얘 말고 살리, 살, 아까 기, 애가 기절, 어, 여기 있다. 살아났다. 혼댐 포기했다. 나이스.
나이스! 얘도 기절이잖아.
제대로 양각이었다. 어.
건물 안에 방금 있던 것 같은데?
마무리하는 건가? 마무리.
아, 집 안에 있다. 집 안에 더, 하나 더.
응, 집 안에 있어.
큰 집. 여기, 여기.
어, 작은 작은 집, 작은 집, 일 층 집에, 일 층 집에.
노란.
일 층 집에도 있어. 나 확인, 확인했어 나.
이제.
오케이, 얘도 기절.
끝.
형, 꿀, 꿀집 내려올 텐데?
음, 라스트 쟤인데. 이 새끼가 어디 있는 거지?
어, 이 새끼 카고팔 있었네?
아싸, 뚜껑 생겼다. 어, 와, 내려와. 옆에 나왔다.
어디야?
다운.
나이스.
좋아요.
바로 배구하러 가나? 뭐야 이거? 엎어져 있나? 죽어있던 건가?
어, 있어. 앞에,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사람!
네, 땡 깝니다.
지려버렸다.
와, 여기도 있네.
와, 우리 오른,
너 따라와 이걸?
보기만 해도.
우리 오른쪽에 있어, 오른쪽에. 뒤에.
어.
와, 존나 안 보인다.
이제 여기 밀밭이. 와, 씨. 아, 나 이거 졸라 싫어.
존나 안 보인다.
문지방에 발가락 찌는 느낌이야 이거.
너, 못 봤어.
보급, 우리 앞에. 에스이, 에스이. 내려, 내려.
떨어지고 있어, 떨어지고 있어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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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아, 진짜? 확인.
어.
나 배나 잡고 있을게.
어. 야, 근데 빨간 불빛도 안, 안 보인다.
어, 진짜 안 보여 그거.
그거 졸라 빨간 불빛도 존나 깨림칙해가지고 존나 무서워.
한 섬 있는 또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가면 있는 것 같아.
수밥에?
쭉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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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있다고 배가. 조금 더 가면 배가 있는 것 같아 보였다고. 보, 야 이거 배인가 보일랑 말랑 하는데 네가 갑자기 방향을 바꾸더라.
사람이 있다는 줄 알았어.
배 있어 맞아 확실해.
확인. 뭐 먹었어? 바로 앞까지 안 보이네, 보급.
어우, 씨, 나 죽을 뻔했네.
나 보급 안 보여가지고, 어, 이쪽에 있는데.
뭐 먹음?
엠케이 십사.
맞아, 맞아.
배 내려도 몰라, 이거. 소 연기 주세요, 저기요.
좀 더 언덕 북구 드릴게요.
네.
나 붕대반 열네 개 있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에이알 데킥 필요하신 분? 없죠? 버려요. 에이알 데킥.
네. 사, 오탄 있으면 좀 먹어주세요.
이게 오 탄, 구 탄 버릴게. 아, 오 탄, 칠 탄 버릴게요.
칠 탄 아니다.
제가 챙겼어요.
사.
차를 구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근데 비, 안개맵에서는 차 타는 게 별로 안 좋아.
튼 다음이 문제야.
맨 마지막에 맵 엄청 좁고 막 건물 없고 막 이럴 때는 차 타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던데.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막 차 막 끌고 돌아다니면서 막 엎어, 엎어져 있고 막 그런 애들 막 밟고 다니고.
그건 솔로에서나 가능한 일.
저 정도 꺼 하나 확인! S! 집!
어디지?
바로 앞에 버섯집! 붙는 거 봤어 방금.
문은 열려있긴 하네.
방금 방금 봤어 들어가는 거.
이 층 집 아니면
가장 큰 집, 내 핑 찍은 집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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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똥, 똥간 아니야, 걔 본 거 아닌데?
쏜다.
하나 기절. 쏘던 애 기절.
어.
존나 안 보인다.
건물 붙, 건물 붙은 애는 아직 건물 안에 있어. 건물 안에 있어. 이, 이쪽 창문 문 쪽에 붙어 있었는데 방금 마지막에 했을 때.
기절시킨 거 잡아줘.
와, 존나 안 보여. 얘 놓쳤을걸?
안 보여 시체가. 어, 저기 있다. 기절 키 다운.
나와 있네.
나이스. 기절.
나도 이렇게 집에 붙어야겠다.
기절 마무리.
둘.
이번 화장실에 놓.
아, 먹을 거 많다.
사, 오탄은 없겠지?
사오탄 없어. 구탄은 있어.
오케이. 나 지금 스크스랑 토미건임.
없어, 없어. 나와.
오케이.
여기 시체 파밍해, 이거.
또 붙는 애 있나 확인하고 있었어.
얘나 존나 챙겨야지.
와, 완전 근데 사일런트 힐이다.
엠포 쓸까? 아이, 토미건 쓰지 말까? 판다 별로 없는데.
토미야 쓰지 마. 그거 완전 근접전에서 쓸 수 있다니까. 마피아도 아니고.
뭐 해보면 되지 이참에.
와, 씨발, 이 집에 있어. 통...
어디? 네 집에?
그 집?
응, 나 있는 화장실에 있어. 여기 숨어 있었어.
잡았어?
응.
뭐야.
와우.
바로 사망.
와, 혹시나 하고서 확인했는데. 이 새끼네. 얘 사별 세 개 있어.
개극혐이네.
뭐야, 이 새끼.
저기 아까 시체, 시체 애들.
야, 이십사 명 살아남은 거 실화냐?
빨간 핑, 아,
이원에?
그러게.
야, 이거, 그럴, 이때는 그냥 차 타고 다리 지나가도 되겠다. 안개맵일 때는.
아,
바로 앞에 되니까 보이, 바로 앞에 대화 보이겠다.
그러니까. 소리는 나겠는데.
다리까지는 모르겠네. 나 쏜다, 이거.
뭐야.
에스더블유. 나 이거 죽었는데? 이거 살았네.
야, 위치 파악이 안 되냐, 이렇게.
언덕에 있어. 와,
약 없어?
약 있어.
다행이네.
뛰는 거 확인했다.
내려온다.
뭐야. 내 바로 밑에 있는데?
어, 붙었다.
끝내야지. 더블유. 더블유 이백오십오.
기절.
걔 기절이야?
어. 너 쏘던 애 기절. 끝이야?
기절kill 들어왔지?
어, 끝이네.
어, 바로 사망 하나 했어.
아, 존내 안 보이네, 진짜.
와, 존나 안 보인다, 근데. 팔 배율로 보는데도 내가 맞는, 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.
무슨 검은색 튀어, 막. 치는 게. 먼지 같아, 막. 소염기 있다, 나이스.
아, 진짜. 왜 사배율 달고 뺐네.
여기도 소염기 있다.
아, 수류탄이 좀 먹어놔야겠다, 이거.
나 움포도 그냥 소염기 써야겠다.
약이나 챙겨놔야지. 아, 이거 존나 가야 된다.
다리 끼네.
그냥 이거 사 배율 쓰는 게 나, 나을 듯? 팔 배율 버리고.
그럴지도 몰라, 진짜.
팔 배율 버리고 사 배율 켜야겠다, 이거.
아, 보정기 쓸까 그냥.
소음기 물어다 줘? 나 물어다 주려다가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싸워서 못 물어준 건데.
괜찮음 이거 이렇게 된 거. 삼십 초 남아서 그냥 가야 돼.
음, 시간이 없어.
나도 아까 전에 그냥 가져갈까 그러다가 애매해서
송, 소리가 들린다?
이백오.
음, 이 방에도 있어. 열여섯 명? 와.
존나 극혐인 게 씨발 쳐 맞고 있어도 무빙 치면서 대충 멀리 떨어지면 애새끼들이 못 쏴. 안 보이니까.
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거든. 어, 우리 앞에다.
어.
이렇게까지 시켜버렸네.
차 소리 나는 거 뭐야? 오토바이 소리 같은 거.
여, 여기 있다. 자, 노란 핑.
아, 이거 이에스씨 신공 써야 되냐, 이거?
써야 될 것 같은데. 야, 뭐야?
어, 흐려졌어.
이거,
어? 기내 흐려졌다. 바꾼, 패치했네 이건?
어, 저기, 여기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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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한 대. 이거 무조건 능선 위로 가면 안 돼. 능선 가운데로 달려야 돼.
야, 뭐.
능선 위로 뛰면 다 보여. 내려갔다. 육십. 나한테 육십. 너 아래.
확인. 내가 확인한 게 아니었어. 풀이었네.
계속 얘 오르락 내리락 해. 능선 아래로.
이거 위험하다.
아, 이에스씨 신공이 막히다니.
오.
아,
이건 좀 사기긴 했어, 어떻게 보면.
오늘 똥칸 들어갔다 나오고.
차 온다.
세웠어.
멀다.
멀어, 멀어. 뛴다. 저기 육, 삼십.
뛴다. 어. 똥간 쪽으로.
근데 하나도 안 보여.
똥간 지나갔다. 지나가서 있는 걸 보인다.
어. 누웠어. 자기장 들어와. 그냥 능선 가운데 있어.
어, 왜 갑자기 잘 보이지 좀? 아까보다 잘 보여졌어. 뭐지?
안개가 거쳤나.
아니야. 그냥 적응된 거야, 눈.
아니야. 진짜 정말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. 아까보다 훨씬 잘 보여졌어.
온다.
뛴다.
뛴다. 다시
아니다.
다시, 다시 내려갔다.
내려갔다.
그러니까 보이는구만.
많이 뛰었다. 이 방향, 이백칠십오, 이, 이. 나무까지 붙었다.
어, 봤어.
나무 지나가서 계속 뛴다.
야, 우리 올라가.
음, 우리가 올라가야겠다, 이제.
온다. 이백오.
확인.
기절.
나이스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음. 열 명 남았어. 총.
엎드려! 사소리. 해우소 있다. 해우소 있다. 이거 무조건 능선 위로 올라가면 지옥 봐. 뚝배기 날라가. 어, 뛴다.
저기 있다. 이.
어, 봤어. 엎드리는 듯?
음.
싸운다, 얘.
나무 뒤에서 앉아서 싸우는 것 같은데?
어, 왼쪽 가깝다.
바로 앞에 있다. 내, 내 바로 앞에. 개판이야. 우리 뒤에, 우리 뒤에 백구십오.
안돼. 한 새끼 기절인데 N방향, N방향에 둘 있어.
어디야?
그거랑 우리 타고 온 능선 쪽 있잖아. 파란핑, 파란핑에 있어.
어.
한 새끼. 부시 쪽에 있어.
일로와, 일로와. 일로 오면 살려줄게.
일어났다. 내 쪽으로 온다. 얘 누워서. 바로 앞에. 나이스. 그리고 N방향에 저 길쭉한 나무 있잖아. 저 뒤에 기절한 새끼가 하나 있거든.
어.
골로 하나 붙어있어.
어.
나이스.
걔, 걔 다운.
끝났다. 라스트 하나.
기절kill에 다 들어갔을 거야.
다 돌았어.
저기 백이십 쪽 있었는데.
어, 나도 하나 봤는데.
우리가 원이 좋긴 하거든?
나 여기 앞에 있는 저 부시까지 가야겠다. 아, 준내 안 보이는데 그냥 감으로 때려 쏴야 돼.
어, 앞에 다시야 이거 잡은 건가? 잡았던 건가?
어, 내, 내가 잡은 거야, 내가 잡은 거.
오케이.
야, 내 앞에.
괜히.
아, 백오십.
확인, 확인.
다시야 뒤야?
안 돼! 아! 이 새끼 존나 잘 쏘네. 이, 이, 칠십오.
노란 핑 쪽이야, 노란 핑 쪽.
어.
예. 확인, 확인, 확인.
여기서 이 방향. 내 쪽에서 이 방향. 음.
한 명이 한 명. 라스트 한 명. 뛴다, 뛴다, 뛴다.
오른쪽으로, 어. 이 상황에서 나 살려도 되고. 아니다, 온다. 커졌다.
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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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온다, 앞으로 온다.
올라간다.
나이스.
자.
좋아, 좋아.